놓고 훌쩍 어디론가 떠날 수 있는 그날을 그려봅니다. 커피 한 잔과 책 한 권만 있으면 언제 어디든 내 맘대로 떠나보는 방구석 힐링 여행. 오늘은 가을을 느끼는 시 한 편 듣고 그동안 답답하고 움츠렸던 마음을 쫙 펴볼게요. 삼에서 오 초 경과. 아, 아. 그날 오후에는 윈톤 켈리의 피아노가 흘렀다. 아, 웨이트리스가 하얀 커피잔을 내 앞에 놓았다. 아, 더, 더 할까요?
그날 오후에는 윈톤 켈리의 피아노가 흘렀다. 웨이트리스가 하얀 커피잔을 내 앞에 놓았다. 그 두툼하고 묵직한 잔이 테이블 위에 놓일 때 카탕하고 듣기 좋은 소리가 났다. 마치 수영장 밑바닥으로 떨어진 자그마한 돌멩이처럼 그 여운은 내 귀에 오래도록 남아있었다. 자, 커피잔을 가볍게 오른손에 쥐고 턱을 당기고 자연스럽게 웃어요. 좋았어. 찰칵. 안녕하세요. 삶의 따스한 이야기들을 전하는 마음우체국 마음지기 정진옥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 오늘 시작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책 코끼리 공장의 해피엔드에서 커피를 마시는 어떤 방법에 대하여 일화로 첫 문을 열었습니다.
때론 인생이란 커피 한 잔이 안겨다주는 따스함의 문제라는 작가의 말처럼 별거 아닌 것들도 달리 보니 소중하게 느껴지는 요즘 사람들의 온기가 더 그립고 필요한 날입니다. 혹시 아직 누군가에게 전하지 못한 마음속 사연들이 있다면 여기 마음우체국 앞으로 붙여주세요. 지금 당장은 떠나지 못하지만 오늘만은 포근한 가을 햇살에 온몸을 맡기고 두 팔 가득 새 계절의 기운을 맞이해보자고요. 이렇게 말이죠. 가을아 안녕, 어서와. 첫 곡 듣습니다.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음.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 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뜬 구름 쫓았던 내겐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음.
한낮의 햇살은 따뜻하나 아침 저녁으론 점점 쌀쌀해지고 있죠. 이젠 제법 가을 기운이 온몸으로 느껴지는데요. 누군가와 마주하고 이야기 나누는 것조차 힘들어진 요즘, 마음 놓고 훌쩍 어디론가 떠날 수 있는 그날을 그려봅니다. 커피 한 잔과 책 한 권만 있으면 언제 어디든 내 맘대로 떠나보는 방구석 힐링 여행. 오늘은 가을을 느끼는 시 한 편 듣고 그동안 답답하고 움츠렸던 마음 활짝 펴볼게요. 가을 엽서, 안도현. 한잎 두잎 나뭇잎이 낮은 곳으로 자꾸 내려앉습니다. 세상에 나누어 줄 것이 많다는 듯이 나도 그대에게 무엇을 좀 나눠주고 싶습니다. 내가 가진 게 너무 없다 할지라도 그대여, 가을 저녁 한때 낙엽이 지거든 물어보십시오. 사랑은 왜 낮은 곳에 있는지를.
마음 앞, 마음 우체국 앞으로 온 부치지 못한 편지, 오늘 사연 잘 들으셨나요? 시에서처럼 비록 지금 가진 건 없지만 이렇게 누군가에게 마음 한 켠이라도 내어줄 수 있다는 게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한편으론 살짝 이 세상은 정말 사랑만으로 살 수 있을까? 사랑은 대체 뭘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는데요. 만일 어떤 상황에서도 변치 않는 것을 사랑이라 부른다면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 정말 아낌없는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머지않아 수북이 쌓일 낙엽들을 바라보면서 그 대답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사랑이 낮은 곳에서 시작한다는 건 적게 가질수록 누군가와 더 쉽게 나눌 수도 있다는 사실처럼 어쩌면 우린 그 답을 이미 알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멋진 시 한 편 듣고 나니 오늘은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은데요. 높고 파란 하늘에 둥둥 떠가는 구름처럼 신나는 곡으로 우리 이 가을 한번 제대로 타보자고요. 이무진이 부릅니다. 가을 타나봐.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사랑은 돌고 돌아 떠나버리고 추억을 돌고 돌아 멈춰서 있는 다시 그 계절이 왔나봐. 나 가을 타나봐. 네가 그리워진 이 밤 나 혼자 널 기다리나 봐. 나 가을 타나 봐. 네가 불어오는 이 밤 나 혼자서 가을 타나 봐. Baby, I'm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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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ely. 추억은 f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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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ling. 아무리 멀리 멀리 떠나보내도 돌아오는 날 가을 타나 봐. 내 곁을 스쳐가는 많은 사람들 뭐래도 채워지지 않을 아무리 잊어봐도 짙어져가는.